제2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4, 5절. 17. 하나님을 형상으로 묘사하는 행위의 그릇됨. 앞에 계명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요 또한 자기 이외에는 다른 신들을 상상하거나 지녀서도 안 된다는 것을 선언하셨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감히 육신적인 것을 그에게 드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위하여 그가 어떠한 하나님이시며 과연 그에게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를 좀 더 확실하게 선언하신다. 그렇다면 이 계명의 목적은 바로 그에게 드릴 정당한 예배가 미신적인 예식들로 더럽혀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가르치는 데에 있는 것이다. 정리하자면 우리가 어리석은 마음으로 하나님에 대하여 유치한 것들을 생각하여 하찮은 육신적인 행위들을 조작해내기가 쉬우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삼가기를 촉구하시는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정당한 예배, 즉 하나님 자신이 세우신 신령한 예배를 따르도록 만드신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겉으로 행하는 우상숭배야말로 범죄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범죄임을 지적하고 계신 것이다. 이 계명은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 첫째 부분은 사람이 파악할 수조차 없으신 하나님을 감히 우리의 지각에 속하는 분으로 만들거나 혹은 그를 어떠한 형상으로 묘사하는 무엄한 짓을 제재하는 것이다. 그리고 둘째 부분은 어떠한 형상들이든 간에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그것들을 예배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여기서 불경스럽고 미신적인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그를 묘사하는 데 쓰는 형상들을 모두 간략하게 열거하고 있다. 하늘에 있는 것들이란 곧 해와 달과 별 등의 광명체들과 새들을 신명기 4장에서는 이와 관련하여 그가 새와 별들을 언급하신다. 광명체들과 새들을 가리킨다. 일부 분별 없는 사람들이 이 표현을 천사들에게 적용시키는 것을 보지 못했다면 나도 굳이 이 사실을 언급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냥 지나가기로 한다. 그것들이 너무도 자명하기 때문이다. 제1권에서 이미 충분히 분명하게 지적한 바와 같이 사람이 꾸며내는 하나님에 대한 눈에 보이는 형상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본성과 정반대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상이 나타나는 순간 참된 신앙은 부패하여 타락하고 마는 것이다.